신약성경 308페이지 갈라디아서 5장 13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우리는 이제껏 율법과 복음의 차이를, 그 대조를 갈라디아서를 통하여 확인하고 배워오고 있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고 있는 중요한 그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그 율법 자체가 우리에게 그것을 지킬 수 있도록 어떤 힘이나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것과 대조하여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살 수 있도록 하는 힘을 주시고 그 능력이 되신다는 면에서 율법과 대조된다 하는 것을 여기까지 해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 보다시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율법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제 순종해야 되는 자리로 나온 것이지 율법이 필요 없다 하는 걸로 끝나지 않는다. 13절에 있는 대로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다. 우리가 자기 의를 세우거나 자기 확인을 하는 자리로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와 능력을 힘입었다. 그러면 이제 신앙생활의 결정적인 국면은 그 힘과 은혜를 발휘해야 되는 것이다 이거죠. 실천하고 순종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등장하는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으면 할 수 없었던 가장 크게 자기의, 자기 확인, 자기 욕심이라는 개인적인 욕망과 부족함으로부터의 자유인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목적하시고 허락하시는 구원의 영광을 이루어내는 자유로 부름을 받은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에서 등장하는 은혜가 결단코 무질서나 무책임한 방임이나 방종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듯이 자유로 부름을 받는 것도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책임 아래 있는 것이다 하는 가르침을 성경이 일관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의 자유라는 것은 예수로 말미암아 달라진 인간, 달라진 인생을 보여야 합니다. 이것을 하지 못한다면 그는 자기의 자유를 무엇을 해야 되는 자유인지 놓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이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기 13절에 보는 대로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 이거죠. 육체의 기회를 삼는다는 것은 우리가 헛된 것으로 자신의 시간과 기회들을 낭비하고 방향 없이 자신을 방임하는 것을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에 가시면 신약 성경 323페이지, 잠깐요. 329페이지 혹은 8페이지, 328페이지거나 9페이지일 겁니다. 제 성경은 조금 페이지 수가 틀려서 그렇습니다. 옛날 페이지를 거의 외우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2절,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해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건 분명히 어떤 억압과 절망과 낭패로부터 벗어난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걸 벗어나서, 그러니까 절망과 허망함과 쓸데없는 데로부터, 무가치한 것으로부터 벗어나 그 반대의 극한까지 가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줄곧 충만, 영광된 승리라는 표현들을 자주 쓰지요. 이런 것이 없다면 우리는 구원이 갖는 의미, 은혜가 갖는 의미, 우리가 만들어내는 자기 확인과 자기 증명에 불과한 율법을 쫓는 삶과 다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의 은혜 능력을 놓치고 있는 것이 된다. 바울의 지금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5장에서 얘기하는 구체적인 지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데살로니가전서 1장에서 보는 바와 같이 너희 3절에 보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이런 것들이 지시하는 우리 기독교 신앙이 목표를 가지고 있고 그것이 예수 안에서 어디까지 가야 되는 것인지 그 약속 속에서 믿음의 인내와 순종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우리 보통 세상 살면서 우리 삶 속에서 보는 이 세상의 정의를 구현하는 일, 이 세상에서 봉사하는 일, 옳은 일을 하는 것과 훨씬 차원이 다릅니다. 세상의 어떤 제도를 만들고 법을 만들고 하는 일들도 신자들의 중요한 책임이고 사회에 봉사하는 일이겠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지시하는 우리의 자유는 예수 안에서 얻은 은혜가 가지는 사랑의 능력을 각 개인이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영향력을 보이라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허락된 은혜에 힘입은 사랑의 실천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효과가 있느냐 하는 것은 사실은 성경은 묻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순종과 헌신이 어느 만큼 효과가 있느냐는 우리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의 생애 속에서도 당대에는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그냥 죽어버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교회나 우리 각 개인의 신앙 속에서 우리가 당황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하면 믿음의 순종이 보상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짐이 될 때가 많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결과로 우리를 확인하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내가 가진 믿음과 사랑의 순수함이 결과 될 때에만 하나님께 열납되고 있고 내가 제대로 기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본성에 젖어 있죠. 그러나 사도 바울의 생애나 예수님의 성육신의 생애가 그랬던 것처럼 그 뒤를 이었던 사도 바울의 생애만 볼지라도 우리가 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 이 많은 서신서들을 사도 바울이 쓴 것은 그의 수고들이 다 보이는 결과를 사실 가지지 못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그는 그가 세운 교회들에게 생긴 문제들과 또는 갈라디아서에서 보는 바와 같이 가장 기본적인, 가장 근본적인 복음의 핵심에서 벗어나는 일들로 인하여 걱정하며 심지어 분노하며 편지를 써야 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평생의 수고들이 목숨을 아끼지 않고 모든 것을 희생하고 헌신한 그의 일들이 당대에 아무런 보상으로도 열매로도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2000년 기독교 역사에 이제까지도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 영향력은 본인은 확인할 틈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사도 바울의 생애에서 우리가 그 생애를 귀히 여기고 본받아야 할 것은, 우리의 생애는 결국 신자로서의 생애는 순종이라는 데 있지, 또 이 사랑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보여지고 하나님이 목적하시는 뜻을 우리가 이제 확인하여 우리 존재와 인생에 실천하는 것으로 적용하는데 모든 그 책임이 있지, 내가 가지고 내가 확인한 것으로 얼마나 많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느냐라는 효율성의 문제는 2차적인 것이다. 이렇게 성경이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에 가시면 이제 그 사도 바울의 모든 서신서들에 이렇게 공통되게 오늘의 주제들이 등장을 합니다. 에베소서 2장에서는 310페이지 에베소서 2장 8절부터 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8, 9, 10절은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을 말하고 있는데, 반복하고 있는데도 그 뜻을 명확히 하는 것은 그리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고, 우리가 만든 구원이 아니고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한 구원을 받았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 조금 보시면 이 8절에 등장한 예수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구원은 9절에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게 왜 등장을 할까요? 이 9절과 10절을 대조하기 위해서입니다. 10절에 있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무슨 대조가 있을까요? 구원은 우리가 알고 할 수 있고 소원하는 차원을 넘어서는 신적 작정과 목적과 비교해 보라는 것이죠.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행복이라든가 무슨 기쁨, 성취라는 것들을 아무리 상상을 크게 하고 아무리 마음껏 그 욕심을 내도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뜻하신 것과 차이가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예수 안에서의 은혜입니다. 우리로부터 근거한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 속에는 우리가 우리를 구원할 만한 능력이 없는 것이 사실인데 그 능력이 없으면 우리가 피조물인 탓이다 라는 대조가 있다 말이죠. 신적 작정과 능력의 목적, 이것을 위하여 10절에 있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라. 도덕성보다 더 크게 성령의 힘주심과 예수로 말미암아 허락하시는 구원이라는 하나님 당신이 근거가 되시고 이유가 되시고 수단과 방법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목적이 되시는 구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갈라디아서 5장에 나오는 식으로 얘기를 하자면 자유를 위하여 구원을 받았다라는 말 속에는 우리를 우리의 욕심과 능력과 한계 속에 묶지 마라, 그런 얘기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어떤 목적을 갖고 계신가 잊지 마라. 너희를 예수 안에서 구원함으로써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로 보내고 싶어 하시는가, 어느 만큼의 구원을, 어느 만큼의 성취를 목표하고 계시는가 잊지 마라. 그런 얘기죠. 우리는 사실 이 문제에 대하여 좀 더 적극적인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옥에 갈 사람들인데, 영벌을 받을 사람들인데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어 영생을 얻었다라는 것은 굉장히 소극적인 구원에 대한 소극적인 표현입니다. 멸망받고 진노 속에 들어가야 할 사람이 그 벌을 면했다라는 소극적인 표현이고, 적극적인 표현에서는 지금 오늘 우리 성경에서 보는 바와 같이 예수로 말미암는 구원, 예수가 근거가 되는 구원, 그래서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신적 경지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죠.